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고추 농사를 짓는데 그걸 성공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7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제 시리즈로 계속 제가 방송을 할게요. 첫 번째는 고추밭입니다. 고추밭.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기본이고. 자, 고추밭이 엄청나게 중요한데 이거를 안 하세요, 많이. 우리가 이제 자기 고추밭을 가장 먼저 알아야 됩니다. 고추밭을 알지 못하고 그냥 고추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솔직히 내 밭 상태가 어떤지 모르고 그냥 나는 고추 농사 잘 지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고추 농사 잘 짓는 분들 보세요. 그 고추 농사를 <laughs> 정말 잘 짓는 분들은 고추밭을 엄청 관리를 잘 하십니다. 이 관리를 잘 한다는 게 뭐냐면은 내 밭을 농부인 자기가 알아야 돼요. 고추밭을 자기가 알지도 못하고 고추 농사를 지으면 안 됩니다. 옛날 그냥 그 해오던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가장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안 해서 그래요. 우리가 오랫동안 고추 농사를 지었잖아요. 그럼 고추밭이 그 시기별로 계속해서 바뀌어요. 바뀌는데 그거는 계산도 안 하고 그냥 고추 농사를 지으시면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고추밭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가장 간단하죠. 농업기술센터로 자기가 짓는 고추밭 땅에서 흙을 채취를 해서 가져가시면 돼요. 그러면 무료로 다 검사를 해줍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냥 고추밭 주소랑 자기 이름이랑만 가져가서 적어 내시면은 그냥 무료로 다 검사를 해주니까, 이 이제 토양 검사라고 하는데요. 이 토양 검사를 할 때에는 우리가 이제 두둑이 이렇게 있거나 또는 로타리를 쳐놨잖아요. 그러면은 맨 끝에 한 10cm는 흙을 걷어내세요. 일단 10cm 정도는 흙을 걷어내시고 그 안에 있는 흙을 이 대각선으로 그 모종삽 있죠, 모종삽. 대각선으로 이렇게 찌르세요. 대각선 찔러 가지고 그 흙을 떠내 가지고 그걸 한 5군데나 7군데 흙을 퍼 가지고 검은 봉지에 싸서 섞어요. 그래 가지고 그걸 가져가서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 뒤에 검사 결과지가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모종 가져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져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토양 검사를 하세요. 그리고 이제 고추 농사를 지어서 내가 올해 정말로 성공을 하고 싶다, 또는 고추 농사를 지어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토양 검사를 하고 난 뒤에 고추 농사를 지으세요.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저거 고추 모종 이제 예약 끝났잖아요. 예약은 다 끝났습니다. 예약 끝났기 때문에 그 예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토양검사를 받으시고, 그걸 또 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그냥 그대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 필요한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그걸 그분들보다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분석 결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토양검사지를 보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처방서를 보시면요, pH랑 유기물은 좋습니다. 함량이 적당하게 충분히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칼륨이랑 전기 전도도를 보셔야 됩니다. 이 칼륨의 양이 너무 많아요. 이 칼륨은 다른 비료에 비해서 이 처방서에 3분의 1 수준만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이 칼륨이 너무 많은 밭은 거의 대부분이 칼슘 결핍이 옵니다. 왜냐하면은 이 칼륨이요, 밭에, 이 봄밭에 이 칼륨량이 너무 많으면은 우리가 칼슘을 밀어줄 때 그 칼슘이랑 이 칼륨이랑 두 개가 서로 흡수를 방해를 해버려요. 그래서 칼슘 결핍이 옵니다. 그리고 이 전기 전도도를 보시면은 이 전기 전도도가 이렇게 2가 넘어가 버리면은 여기에는 염류 집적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염류 집적이 생기는 밭은 또한 우리가 비료를 밀어줬을 때 그 비료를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밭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우선 다른 걸 넣지 말고 볏짚만 100평당 그 큰 거 한 롤 있죠. 저는 이제 마시멜로라고 하는데 그 마시멜로 롤 한 개를 100평당 한 개씩 넣어야 돼요. 300평이면은 3개를 넣고 잘게 쪼개서 먼저 이 볏짚만 넣고 겨울 동안 빨리 갈아줘야 됩니다. 한번 로타리를 쳐줘야 돼요. 그래 놓은 상태로 이제 봄을 맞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밭은 반드시 금지해야 되는, 절대 넣으면 안 돼요. 당분간은 우선 석회고토, 그리고 염화칼슘, 염화가리 등 이 염화가 들어가는 비료들 있죠. 이 비료들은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탄산칼륨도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재, 우리가 그 나무나 이런 걸 태우고 나면 재가 생기잖아요. 재도 넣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생선으로 만든 거름들 있죠. 어분 비료 이러한 것들도 넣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액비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액비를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가 만드는 음식물 액비 또는 생선으로 만든 액비 이러한 것들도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염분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여기 이 밭에는 절대로 넣으시면 안 돼요. 자, 다음 볼게요. 자, 여기 이제 토양 검사지는 보시면은 맨 처음에 pH가 너무 낮아요. 강한 산성입니다. 그래서 이 밭은 다른 건 다 좋습니다. 지금 유기물 상태라든지 칼륨 상태라든지 칼륨이 밭에 아주 적게 있죠. 이게 오히려 좋습니다. 엄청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전기 전도도도 낮아요. 그래서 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pH가 너무 강한 산성이기 때문에 이 밭은 이제 100평당, 100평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100평당 석회고토를 6포를 뿌리세요. 석회고토는 6포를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잘 부숙된 퇴비 3포 정도, 100평당 3포만 뿌리고, 가을에 또는 겨울에 우선 로타리를 한번 쳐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봄에 이제 우리가 미끄럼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밭은 이 pH만 잡으면은 됩니다. 자, 마지막을 볼게요. 자, 이 땅은 새 땅입니다. 새 땅. 새 땅이라서 이제 pH도 산성 땅이고요. 유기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래는 볼 게 없고요. 깨끗한 새 땅이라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새 땅은 시들은 병이 안 와요. 아예 시들은 병 자체가 안 생깁니다. 그거는 가장 좋은 점인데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pH가 여기도 너무 낮기 때문에 100평당 석회고토 6포씩 뿌려야 되고요. 여기는 잘 부숙된 퇴비 400kg씩, 100평당 400kg씩 뿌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이 잘 부숙된 퇴비를 이 새 땅에 넣으면 좋은데 이 잘 부숙된 퇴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 새 땅을 장만하신 분들은 일단 퇴비 자체가 없어요. 공급을 못 받았기 때문에 잘 부숙된 퇴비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손으로 만졌을 때 물기가 전혀 없고요. 냄새를 맡았을 때 아예 냄새가 안 나는 그러한 퇴비를 가장 좋은 퇴비로 봅니다. 근데 그런 퇴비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퇴비를 최대 많이 넣어도 100평당 400kg씩만 넣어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 다음에 고추농사 못 짓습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말고요. 이렇게 이제 새 땅인 분들은 그냥 퇴비 있으면은 100평당 400kg씩만 넣고 다음에 고추 농사를 지으세요. 그래서 해마다 이렇게 늘려 나가야 됩니다. 이런 새 땅은 봄에 퇴비 뿌리면 안 됩니다. 봄에 퇴비 뿌리면은 고추 농사 못 짓습니다. 고추 다 죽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겨울에, 원래는 가을에 뿌리면 더 좋은데 가을에 못 뿌리신 분들은 겨울이라도 뿌려가지고 로타리를 칠 수 있으면 최대한 쳐야 됩니다. 쳐가지고 고추밭을 미리 만들어 놔야 돼요. 새 땅은 반드시 미리 만들어 놔야만 그 다음에 고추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새 땅에 유기물이 안 들어가면요, 고추가 영양분 흡수를 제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추가 제대로 영양분 흡수를 할 수 있도록 유기물을 반드시 넣어줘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하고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